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5장 말씀입니다. 본문이 15장 전체가 되겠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1절과 2절 그리고 25절부터 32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25절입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질문을 한 가지 드립니다. 마음으로 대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생명의 삶 공부할 때는 이 질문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예상 답안이 떠오릅니다. 예배가 가장 중요하다. 또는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 아니, 기도가 중요하지. 또는 전도가 중요하지. 이러다 보니까 어느 하나를 꼬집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문제가 틀린 것 아닙니까? 어느 게 중요하다고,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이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그래서 관계입니다. 관계. 따라합시다. 신앙생활은 관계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이웃과의 관계가 바로 되는 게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이것을 예수님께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셨습니다. 자, 그래도 마음속으로 그래도 그렇지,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몇 가지만 더 질문을 한번 속으로 해보십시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없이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린다면 여러분, 이 예배가 예배이겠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없이 여기 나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없이 그냥 형식에 따라서 예배할 때에 그게 하나님이 받으시겠느냐? 하나님께서 안 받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없이 설교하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없이 성경 읽고 기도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하는 겁니다. 물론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 혹은 아직 믿지도 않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 궁금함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한다면 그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 앞으로 발전해 나갈 것이요. 그러나 수십 년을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사랑이 없고 이웃 사랑이 없다면 그가 하는 예배와 기도, 찬양 이런 것들은 그냥 의미 없는 종교 행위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우리가 VIP 초청주일을 준비하고 맞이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초청주일을 준비하고 다음 주일을 맞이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세 가지 비유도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VIP 초청주일을 어떻게 맞이해야 되겠는가, 이것을 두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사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초청하고 환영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웃을 초청합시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아버지를 떠난 아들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같은 주제의 세 가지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에서 7절까지는 목자인데 100마리 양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 그걸 찾는 목자의 이야기입니다. 8절에서 10절까지는 어떤 여인이 은화 10개, 은으로 된 돈 10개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하나를 열심히 찾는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1절부터 32절까지는 아들이 둘 있는 아버지가 막내 아들이 집을 떠나 가출했는데 이 아들을 간절히 기다리는 아버지 이야기입니다.
공통점이 뭡니까? 잃어버린 대상을 포기하지 않고 되찾으려고 끝까지 노력한다는 점이 공통점입니다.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고 하면은 찾았을 때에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잔치를 벌이는 그런 큰 기쁨으로 이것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게 공통점입니다. 그런데 다른 점도 있습니다. 양은 100마리 중에 한 마리였습니다. 그런데 은화는 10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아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비중이 점점 더 무거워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비유의 초점은 집 떠난 아들을 기다리시는 아버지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께서 어떻게 환영하시는지, 어떤 마음으로 환영하시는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자녀의 가출을 경험한 분이 계십니까? 그냥 하루 이틀 홧김에 나가서 친구 집에 자고 오고 이거 말고요. 작심하고 가출해서 일주일, 한 달 이상 자녀가 가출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어떤 강심장 아버지는 신경도 안 쓰고 돈 떨어지면 돌아온다 이러면서 신경도 안 쓰는 그런 아버지도 있다고 해요. 그러나 만약에 말입니다. 아들이 집을 나갔는데 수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고 연락조차 없고 그래서 생사도 알지 못한다면 여러분, 부모의 마음은 애가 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에 공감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초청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후에 이제 찬송부를 527장이 있는데요. 그 527장 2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 오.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여러분, 지금 자막에 있는 이 부분 보십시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왜 밤마다 문을 열어놓습니까? 혹시 집에 가까이 왔다가도 용기가 안 나서 아버지에게 야단 맞을까 싶어서 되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밤마다 문을 열어놓고 밤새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자녀가 가출한 사람은요, 이사를 안 한다고 합니다. 아니, 이사를 못 한다고 합니다. 왜요? 아들이 마음 먹고 집에 찾아왔는데 이사를 가서 부모를 찾을 수 없으면 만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사를 못 한다고 합니다. 뭐 요즘이야 휴대폰이 있으니까 뭐 이사를 가도 뭐 휴대폰으로 연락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연락할 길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사를 못한다는 이야기도 들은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왜죠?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리면서 교회 밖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초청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생각을 조금은 바꾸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은 불신자라고 볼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지금은 밖에 있지만은, 그래서 집에 안 돌아왔지만은 집 나간 하나님의 자녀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구별이 안 돼요. 분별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집 나간 하나님의 자녀들로 치고, 그래서 그분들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초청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우리의 VIP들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사랑으로 그들을 초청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들을 환영해야 됩니다. 돌아온 아들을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맞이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오늘 우리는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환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복음 15장 1절과 2절을 보시면은 그런 마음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주신 배경과 목적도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1절을 보십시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예수님께 가까이 나왔어요. 그래서 2절을 보면은 옆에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립니다. 왜 수군거리느냐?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고 이걸 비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세리와 죄인들은 나쁜 사람의 대명사였습니다. 세리는 우리나라의 친일파, 옛날에 일제시대의 친일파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본의 앞잡이 노릇하면서 백성들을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사람들. 이 세리들도 로마의 앞잡이들로서 로마가 정해준 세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세금을 거두어서 자기들이 착복하는 아주 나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은 율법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세리와 죄인들 하면은 나쁜 놈의 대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쁜 놈들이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꾸중도 안 하시고 내치지도 안 하시고 이 사람들을 맞이해서 영접하고 같이 식사를 한다고. 도대체 저 예수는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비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 비유로 말씀하시게 되었다고 3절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유의 결론 부분에 가면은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31절과 32절 말씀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31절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자, 보세요. 형의 시각은 어떤 시각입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시각이 바로 형의 시각인데요. 저 나쁜 놈들 하는 거예요. 책망하고 내쫓아야 된다고. 적어도 환영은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시각은 무엇입니까? 그 자식에 대해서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이라는 거예요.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잘잘못이 무슨 소용이냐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죽었다가 살아난 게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 겁니까? 이러한 내 마음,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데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너희들도 나와 같은 마음으로 세리와 죄인들을 환영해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그래야 합니까? 우리는 왜 우리 교회 찾아오는 분들을 이토록 환영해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목숨 다해 사랑해야 할 하나님께서 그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너희들도 그렇게 환영해라라고 명령하시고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이 마음을 몰라드리고 하나님과 반대 노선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시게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노선을 걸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지금 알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같은 노선을 걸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를 찾아오는 모든 분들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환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 초청주일에 찾아오신 분들을 정말 진심으로 환영하시고요.
뿐만 아니라 매주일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만나는 모든 분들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그렇게 환영하시는 분들인 줄 알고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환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환영하고 환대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환영하고 초청해야 됩니까? 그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아버지를 떠났다가 돌아온 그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으로 환영해야 합니다. 사실 형의 입장에서 이 동생이 곱게 보이지 않는 것, 그래서 진심으로 환영하지 않는 것은 얼마든지 이해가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 집에서 동생이 그런 일이 있다고 쳐보십시오. 여러분 그 동생을 곱게 보겠습니까? 이게 우리가 그 동생에 대해서 나쁜 놈, 천하의 불효자식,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아버지 유산 달라 해가지고 밖에 나가더니만은 허랑방탕하게 쓰고 무슨 낯짝으로 돌아오냐. 이것은 사실은 우리 모두가 가질 수 있는 시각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형이 아버지와의 관계가 어떠냐가 문제입니다. 이 형이 진짜 효자라면 자기로서는 내키지 않지만은 동생을 환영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아버지께서 동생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효자식이라면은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러나 진짜 효자라면, 진짜 아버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아버지 마음을 이해하고 동생을 사랑하라 하시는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동사무소라고 이름을 불렀는데요. 요즘은 행정복지센터로 이렇게 명칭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어려운 이름 말고 동사무소인데, 어떤 사람이 부친상을 치르고 사망신고를 하기 위해서 동사무소를 갔대요. 동사무소 가서 이제 기다리는데 자기 순서가 와서 가서 섰습니다. 직원이 뭐라고 묻습니까? 어떻게 오셨습니까? 하고 이렇게 뭐 의례적으로 묻지 않습니까? 그랬더니만 이분이 사망신고하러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 직원이 정말 황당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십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또 이 아들이 또 희한해요. 이 아들이 하는 말이, 아니요, 본인이 와야 됩니까?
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어떻게 사망신고를 하려는 사람에게 본인인지를 묻습니까? 또 그 질문에 본인이 와야 됩니까? 라고 되묻는 건 또 뭡니까? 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시각은 어떻습니까? 신입 직원이 얼마나 긴장했으면 그런 실수를 했을까? 신입 직원이 정말 열심히 연습을 한다고 했는데 그만 그런 실수를 했을까의 시각으로 보면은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또 사망신고하러 온 사람도 아버지 장례 치르고 얼마나 정신이 없었으면 그렇게 했을까의 시각으로 보면 마음이 짠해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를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에 대해서 그냥 자연인으로 볼 때에 우리가 환영 못할 사람이 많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찾는 게 참 쉽지 않아요. 내 마음에 요 틀이 있는데 이 마음의 틀 밖에 있는 사람은 우리가 환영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시각으로 보면 다르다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는 내 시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시각으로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모든 교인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교회 생활 잘하는 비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시각으로 상대방을 소중하게 봐주고 이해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아버지를 떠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강권해서 초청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KTX를 타기 위해서 아침에 지하철을 탄 일이 있습니다. 제가 그 낮에는 간혹 타더라도 아침에는 지하철 탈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그날은 아침에 탔는데 앞에 사람은 다 이제 출근하는 사람들이에요. 앉아서 무심코 맞은편을 보는데 열에 아홉은 스마트폰 보고 있어요. 다 열에 아홉은 휴대폰 보고 있고 한 사람은 졸고 있어요. 이게 이제 아침 풍경이더라고요. 근데 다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데 제 눈앞에 이게 대조가 되는 두 사람이 딱 보이는 거예요. 한 사람은 50대쯤으로 보이는 여성이고 한 사람은 20대로 보이는 여성입니다. 두 사람이 딱 같이 붙어 앉아 있는데 너무 비교가 되는 거예요. 뭐가 비교가 되느냐 하면은 50대 여성은 그 휴대폰을 보는데 이게 이 미간에 막 힘이 들어가 있는 거야. 눈에 막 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왠지 아시죠? 노안이 와놓으니까 이거 작은 글씨 보려고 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눈에 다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있는 20대는 보니까 편안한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굴 표정이 딱 드러나더라고.
또 하나 차이가 있다고 하면은 20대 여성은 그 휴대폰을 잡고 있는데 손이 깨끗하고 팽팽해요. 그런데 50대 여성은 보니까 주름이 제법 많이 잡혀 있어요. 색깔도 하얗지를 않아요. 아, 이게 30년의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그러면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휴대폰 안 봤어요. 저는 그 50대보다도 더 찡그릴 거고 그 50대보다 손이 더 주름이 많을 거거든요. 여러분, 30년의 세월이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여러분 인생 살아보셨죠? 우리가 30년 단위로 한 세 번 지나고 나면은 인생 끝나잖아요. 근데 처음 30년은 살 게 있어요. 30년 세월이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처음 30년은 뭐 세월 빠르다는 말이 거짓말처럼 들려요. 그런데 30부터 60까지는 제법 속도가 붙어요. 저도 제가 60이 되어서 이 자리에 있을 줄 몰랐어요. 얼마나 세월이 후다닥 지나갔는지. 그런데 60부터 앞으로 30년을 더 산다고 하면은 이거는 더 빠르다고 아직은 못 느꼈지만은 어른들이 말씀하시더라고. 먼저 가보신 분들이 그때부터는 더 빨라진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90년을 산다 할지라도 인생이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빠르게 지나가는데 늙고 병들고 죽어서 지옥까지 간다. 여러분 이러면은 정말 너무 슬픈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알고 지내는 지인들 중에 그렇게 지옥 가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그들을 사랑한다면 그냥 있어서 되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음식점을 가도 맛있고 값도 싸고 분위기까지 좋은 식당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소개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가기도 하고 소개해서 야 거기 가보니까 야 이렇게 좋더라 소개해요. 만약에 고질병을 치료해주는 그런 병원에 가서 잘 치료를 받고 나면요 병원도 소개해 줍니다. 아, 그 집에 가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낫더라고. 그렇게 소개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면서 살다가 죽은 이후에는 완전한 천국에 들어가는 길을 아는 우리입니다. 그런데 지인들에게 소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식당도 소개하고 병원도 소개하는데 더 좋은 우리의 영원한 세상이 걸려있는 천국을 소개하지 않으면 되겠느냐 하는 이 말씀입니다. 물론 식당과 병원은 소개하면 좋은 소리 듣지만 천국은 소개하면 좋은 소리를 못 들어요.
못 듣지만 그러나 내가 한마디 더 듣더라도 이것을 소개해 줄 책임이 우리에게 있고 그것이 진정한 사랑인 거죠. 또한 그래서 우리가 손님으로 초청을 하는 겁니다. 복음은 교회에 오면 들려드리고 우선은 이 자리로 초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웃을 진짜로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들을 힘써 초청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믿지 않는 이웃을 초청하고 환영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인 동시에 이웃 사랑입니다. 앞으로 일주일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애쓰신 분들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초청하십시다. 그래서 다음 주일에 꼭 함께 오시면 좋겠습니다. 또 초청을 아직까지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래도 일주일이면 시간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일주일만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꼭 초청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리 해도 초청이 안 되었어요. 아이고 나는 창피해서 안 갈란다. 이러지 마시고 <laughs> 초청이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걸 하시면 됩니다. 뭐 하시면 됩니까? 기도해 주세요. 다음 주에 오신 분들이 정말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서 꼭 예수 믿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또 오셨는데 맹숭맹숭 보지 말고 웃어주시고 환영해 주시고 그것도 또 잘하시는 일이에요. 또 주차장을 하나 양보해 드리는 일, 뭐 식당 식사하는 데 있어서 내가 순번을 좀 더 주어서 해주는 일, 이런 협조하는 모든 일들이 또 기여하는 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주일에 혹 다른 분들을 초청을 못 하신다 할지라도 오신 분들을 기쁨으로 환영하는 것 또한 하나님 사랑이 되고 이웃 사랑이 된다는 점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부디 우리 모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지인들을 초청하고 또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이제 VIP 초청주일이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이 초청주일을 우리가 하나님 사랑으로 맞이하게 하시고 이웃 사랑으로 맞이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초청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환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일에 많은 영혼들이 찾아오게 하시고 또 그 중에 구원받는 자가 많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